자, 이백일 동 도착. 정확히 일 분 한 삼십 초 정도 걸린 것 같네요. 자, 정말 <laughs> 가깝기는 엄청 가깝습니다. 성복역 사 번 출구입니다. 사 번 출구에서 자, 엘지빌리지 이 차 출발하겠습니다. 저쪽 보이는 아파트가 엘지빌리지 이 차입니다.
Don't wanna sleep in, cause I got something to prove. I gotta take what I hate and finally make a move. I think of you and all the shit you don't do. Well, I'ma make hella sure that I don't become you. I have no regrets, yeah, I'll tie up my chest. I'll never forget what it's like to be in debt. Been stabbed in the back bed, I'll show you what
자, 자, 이백일 동 도착. 정확히 일 분 한 삼십 초 정도 걸린 것 같네요. 자, 정말 <laughs> 가깝기는 엄청 가깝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왼편에 신발장 있습니다. 그리고 정문 들어가시면 딱 들어가자마자 양쪽에 이렇게 작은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확실히 이 화이트가 그냥 대세 같아요. 요 나중에 여기 입주하시는 분은 요 몰딩만 좀 화이트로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인테리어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 또 작은 방, 작은 방 붙박이장이 있고요. 베란다에서 보여지는 view는 제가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제 자, 주방 먼저 볼게요. 주방은 어, 지금 주인분께서 싱크대 교체 작업을 하셔서 지금 깔끔합니다. 원래 기존에 있었던 체리색 원목 싱크대는 사실 조금 보기가 힘들어요. 예. 뭐냐면 조금 호불호가 많이 갈리기 때문에 불이 많이 갈리죠. 네, 그래서 <laughs> 어, 조금 힘든데 그래도 이렇게 교체하셔서 깔끔합니다. 그리고 베란다, 베란다 겸 팬트리. 베란다에서 또 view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한번 잔잔하고요. 놀이터, 놀이터 보이고, 그 왼편에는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오른편에는, 어, 세탁실, 세탁기가 저 위에 거 수납장을 철거하면 트윈워시 가능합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 거실, 거실과 거실 베란다 한번 볼게요. 뭐 거실은 확실히 넓어요. 그래서 사십 평대나 거실 넓고요. 아, 멋집니다. 지금 저쪽이 저희가 걸어온 성복역이에요. 엄청 가까워요. 네, 성복역 저 롯데몰 보이고요. 지하철역 보입니다. 그리고 양쪽 수납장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오른편에도 네, 여기 작은 방이 있고요. 그리고 안방, 아, 깔끔해. 엄청 깔끔합니다. 자, 주인의 성격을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보시면 이제 부부 욕실도 인테리어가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사모님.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희 엘지빌리지 이 차 또 촬영을 왔는데요.
네.
엘지빌리지 이 차의 장점 간단하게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어, 장점은 많이 있지만 간단히 <laughs> 말씀드리면 초역세권이어서 역에서 한 이 분이면 충분하고요.
네. 네네.
그리고 그냥 집 앞에 나가면 상권이 다 형성이 돼 있어서 뭐 맛집이니 뭐 너무너무 좋고요.
네.
뭐 단지, 저희 아파트 단지는 어, 상권에 비해서 단지 안은 굉장히 조용하고 깔끔하고 또 산책할 수 있는 산책로가 있어서 어, 부담 없이 저녁 식사 후에 또 산책도 가족들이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좋아.
음, 음, 맞아요. 제가 지금 성복역에서 사 번 출구에서 지금 걸어왔는데, 걸어오면서 여기가 좀 앞에가 사실 대로변이잖아요.
네, 네,
대로변에서 조금 시끄럽지 않을까? 이거 바로 맨 입구동이라 그런 걸 좀 걱정했는데 들어와 보니까 너무 조용해요. 사십구 평임에도 불구하고 집 공간도 굉장히 넓고, 그리고 집을 굉장히 깔끔하게 쓰셔서 지금 뭐 보시면 알겠지만, 어, 지금 싱크대랑 저 뭐 도배 그리고 화장실은 리모델링이 돼 있고요. 나머지 이제 소소한 거, 뭐 소소한 거는 이제 매수하실 분이 네, 몰딩하고 이런 거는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제가 듣기로는 이 집에 애착이 굉장히 많으시다고 들었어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laughs> 이제 집을 새로 매수하실 고객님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제가 이 집을 삼십 대에 살, 사서 살기 시작하면서 지금까지 저희 집은 정말 뭐 위아래층도 너무너무 좋은 분들이 음, 사시고요. 또 애착도 많이 갖고 현재 그렇게 살다가 예, 또 이렇게 또 매수하게 돼서 좋은 분이 오셔서 또 이 행복을 또 그대로 누려갔으면 좋겠어요. 네.
음, 네. 그러면 삼십 대에 오셨으면 그럼 지금 이사 온 지 몇 년 안 되신 것 같네요. <laughs> 개, 개그입니다. 개그입니다. <laughs> 자, 오늘 저희, 어, 지하철역부터 그리고 저희 엘지빌리지 이 차 걸어오는 길, 그리고 집안 내부, 그리고 소유주분 인터뷰까지 다 보셨고요. 저희 엘지빌리지 이 차 이거 좋은 매물입니다. 관심 있는 분께서는 장집사에게 연락 주십시오.